네, 대표유형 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용훼손죄와 입찰방해죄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제 요 조무 이 죄들이 이 신용훼손죄, 입찰방해죄, 자 이거 이것들이 이제 어디에 나와 있는 죄냐면 경매와 그 신용, 경매와 신용 이렇게 돼 있다 그랬잖아요. 자, 그래서 이 조문 순서는 원래는 이제 신용훼손, 그 다음에 이제 업무방해, 입찰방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조문을 먼저 요, 여기도 이제 조문이 자체가 일단 중요하기 때문에 이 조문을 좀 잠깐 살펴보고 이제 판례를 좀 보도록, 이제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용훼손죄는요, 허위의 사실 유포. 아까, 아까 이게 좀 우리 데이 그 원의 그 대표형 일 번 문제 제가 풀 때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이거는 행위 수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먼저 잘 보셔야 돼요. 허위 사실을 유포하거나 그 다음에 위계한다 이렇게 되죠. 요게 그래서 요거 두 개다. 그 다음에 뭐가 된다? 사람의 신용을 훼손했다. 신용을 훼손하는 죄를 우리가 신용훼손죄라고 그래요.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 허위의 사실을 유포를 해야지 진실을 유포하는 거. 진실 유포 요건 아닙니다. 허위 사실 유포를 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나오는 게 이제 경매 입찰 방해죄입니다. 이제 위계 또는 위력의 위력, 위계하고 위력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기타 방법, 여러 가지 것들이 있죠. 자, 그래서 그런 방법으로 경매 또는 입찰의 공정을 해했다. 공정을 해야 하는 죄입니다. 공정을. 이제 공정하게 해야 되는데 공정을 해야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공정을 해야 하는 거예요. 공정을, 그러니까 제대로 누군가나 다 똑같이 경매를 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짬짬이를 하는 거, 요걸 지금 처벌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관련 판례 좀 잠깐 보시면은요, 담합이 있어요. 요거 관련돼 가지고 담합이 있고 담합금도 자기들끼리 이제 돈을 이렇게 주고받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입찰 시행자 이익을 해함이 없고 실질적으로 뭐가 된다? 자유로운 경쟁을 한 것과 같은 동일한 결과가 있다. 그럼 이거는 뭐가 된다? 요거는 입찰 방해죄가 성립되지 않는다. 설령 뭐 담합을 하고 야 우리 이렇게 하자 뭐 이런 식으로 했다고 하더라도요, 우리 판례는 굉장히 이런 부분들은 좀 이렇게 넉넉하게 보십니다. 그래서 안 된다고 하고요. 대신에 설령 자기들이 여기는 지금 뭐라고 돼 있냐면 자유로운 경쟁을 한 것과 동일한 결과다 이렇게 되어 있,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실질적으로 어떻게 했다? 거기에 참여했던 사람들이 서로 돈도 주고받고 이렇게 하고 했지만 객관적인 사유든 어쩌든 간에 자유로운 경쟁을 한 것하고 똑같이 돼버렸어요. 그러면은 이게 뭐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위험이 발생하지 않았죠. 그런데 실질적으로 두 번째 판례는 현실적으로 입찰의 공정을 해야 한 결과가 발생을 할 필요까지는 없지만, 공정을 해야 한 결과가 발생할 필요는 없지만 이제 이렇게 되면 이게 뭐라는 거예요? 위험성은 인정이 됐다는 걸 전제로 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위험성이 인정이 되면 뭐가 된다? 요거는 죄가 된다. 요거는 기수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경매 입찰 방해죄, 신용훼손죄. 자, 근데 요 입찰 방해죄, 경매 방해죄도 입찰 방해죄요. 입찰 방해죄는 허위사실 유포 또는 뭐가 있냐면 위계가 있습니다. 위계. 자, 위계라고 하는 거 이거 하나 체크해 두시고요. 자, 우리 컴퓨터 방, 방해죄는 우리가 전에 봤었고, 자, 이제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자, 퀵 서비스 운영자인 피고인이 배달 업무를 하면서 손님의 불만이 예상되는 경우에는 평소 경쟁관계에 있는 피해자 운영의 퀵 서비스 명의로 된 영수증을 작성 교부하고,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으면은 어 여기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문제를 삼은 거죠. 여기 되면 여기 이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신용훼손 행위가 여기 이제 되는 거냐, 요거 죄가 되는 거냐, 지금 우리 판례입니다. 이런 경우들은 어때요? 예. 설령 요거는 이제 이렇게 되게 되면 결과적으로 이제 뭐가 돼야 되는 거냐면, 저 신용훼손죄는요. 신용훼손죄. 요 신용훼손죄는 뭐가 있어야 되는 거다. 예. 이게 그 사람의 신용, 사람의 신용을 훼손시켜야 되는 건데, 설령 이러한 행위를 했다 그래가지고 좀 이렇게 문제가 좀 있다 그래 손님의 불만이 뭐한다 예상되는 경우, 요런 경우에 그냥 이런 식으로 예, 넣었다. 요런 걸 했을 때 사람은 신용을 하는 거냐, 신용 훼손하는 거냐. 사람이 신용을 훼손한다라고 하는 건 무슨 말이냐면은요, 경제적인 지급 능력, 예, 지급 능력, 이걸 훼손시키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사람이 돈을 내가 빌렸을 때 나한테 못 갚을 것이다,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하는 거지, 이거는 그냥 평판이 안 좋아지는 거잖아요. 결과적으로 이제 이 회사가 돈을 못 벌 수는 있죠. 여기 이 퀵 서비스 여기 운영자한테는 물건을 안 맡길 수가 있으니까, 이제 그거하고 경제적인 지급 능력의 문제를 다투는 신용훼손죄하고는 뭐가 있다, 요건 차이가 있는 거다. 그래서 요 행위는 퀵 서비스, 여기는 신용훼손 행위에 해당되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봤던 판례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틀렸고요. 자, 이 번 이른바 담합행위가, 예, 담합행위입니다. 담합행위가 입찰방해죄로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입찰 참가자 전원과의 합의의 사이에서 담합이 이루어져야 하는 것은 아니고, 그렇죠. 예를 들어서 A, B, C, D가 있는데 요 네 명이 다 와가지고 이제 입찰자인데 요 사람이 다 와가지고 어 이렇게 주세요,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 것은 아니고, 요 두 사람들만, 요 두 사람만 야 C, D는 어차피 그러니까 우리끼리만 이렇게 하자, 요렇게 하더라도 뭐가 되는 거예요? 요렇게 하더라도 벌써 이게 뭐가 해야게 되겠습니까? 공정성이 해치는 거죠. 공정성에 문제가 생기는 거여서 이런 것들로도 충분히 이렇게 평가가 됐다라고 한다면 입찰방해죄는 성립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 번 입찰방해죄에서 위력이라고 하는 거는 위력, 위력이 뭐냐? 자, 위계 또는 위력, 위력. 자, 사람의 의사를, 이제 여기는 이제 위계는 아니죠. 입찰방해죄에 있어서 이제 여기서 말하는 위계를 지금 말하는 게 아니고 위력입니다. 위력이란 사람의 자유의사를 제압, 혼란케 할 일체의, 자, 무형적, 요게 시험에 나오는 거죠. 유형적 말고 무형적 세력을 말하는 요것도 된다. 예, 입 다물고 있어도 된다는 거죠. 폭행 협박은 물론 이런 것들 다 포함하는 거다. 근데 굉장히 위력은 그러니까 넓겠죠. 위력은 넓고요.
굳이 그림을 그린다면 위력은 이렇게 넓고, 그다음에 폭행 협박은 좀 더 낮겠죠. 그러니까 폭행 협박을 요구하는 범죄에서 위력만 행사를 했다. 그러면은 그거는 이제 죄가 안 되겠죠. 이 부분만. 위력은 뭐 폭행 협박을 포함하는 훨씬 더 넓은 개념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맞습니다. 자, 사 번 입찰 방해죄는 결과의 불공정성이 현실적으로 나타나는 것을 요하지 않는다. 왜 요하지 않는다? 예, 공정성을 해야 하는 범죄이기 때문에 공정성에 공정성에 문제가 있다. 여기 의심이 든다. 이렇게 되면 곧바로 죄가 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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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맞고요. 정답은